이렇게 치려는 컨셉이 헤드로 치는 컨셉. 오른손 헤드는 두고 왼손 그립만 살짝 당겨와서 치는 거. 요 컨셉으로 치셔야 돼요. 근데 네, 안녕하십니까. 씨아클 골프 TV 안동구라입니다. 오늘은 훅을 완전히 빼는 방법이에요. 훅 겁나시잖아요. 가면은 한 방 터지면은, 한 방 터지면은 이제 멘붕이죠. 아, 너무 돌렸나, 이런 게 생기는 거죠. 훅이 터질 때 이런 것이죠. 이거는 뭐 왼쪽 푸시인데 손목을 돌리면 이렇게 훅이 터져요. 상체를 너무 잡아두고 돌리면은 이렇게 터져요. 그래서 골프를 손목 릴리즈를 많이 주게 되면은 이런 훅들이 생겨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는 어떻게든 이 손목을 안 쓰고 하려고 해요. 이 손목 자체를 그냥 가려고 해요. 예, 얘를 웬만하면 이렇게 특히 다운스윙 때 릴리즈를 주려고 하지를 않아요. 물론 손목 스냅 때문에 가는 거지만 그래도 예전처럼 몸을 뒤에 잡아주고 손을 이렇게 롤링하는 것들은 잘 안 하려고 해요, 요즘에는. 그래서 훅을 방지하려면 왼쪽을 막아둬야 되는 거죠. 완전히 왼쪽을 막아두는 스윙이 되겠죠. 그러면은 슬라이스만 쳐야 되는 건가? 그렇지 않아요. 슬라이스는 깎여 맞을 때, 네, 이렇게 깎여 맞을 때 나는 거지만 왼쪽이 막힌 상태로 강력한 슛이 되면은 살짝 왼쪽 푸시예요. 그죠? 근데 훅은 안 났죠. 네. 네, 이거 첫 번째 폴더가 에이밍인데 거의 살짝 왼쪽이니까 거의 에이밍대로 간 거예요. 그래서 왼쪽이 막아두려면 방법은 하나예요. 다운스윙 때 볼이 여기 있으면은, 그죠? 다운스윙 때 볼 헤드보다 손이 살짝이라도 앞으로 가면 돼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연습하실 때 몸이 먼저 가냐 손이 먼저 가냐 다 필요 없어요. 일단은 손이 되든 몸을 조금 쓰든 손목치가 헤드보다 살짝은 앞에 가겠다는 느낌을 가져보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한번 당겨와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네, 지금 그래서 해야 될 것들이 헤드보다 손이 먼저 가는 거. 손이 칠 때 헤드로 치는 게 아니고, 헤드로 치는 거는 오른손을 보세요. 이렇게 치려는 컨셉이 헤드로 치는 컨셉. 오른손 헤드는 두고 왼손 그립만 살짝 당겨와서 치는 거. 요 컨셉으로 치셔야 돼요. 근데 헤드로 치려면 이런 걸 칠 수가 없는 거예요. 헤드는 가야 되니까 가다 보면은 터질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여기에 헤드가 있으면 백스윙 때 헤드 오른손, 왼손 그립이에요. 오른손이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인지하기 쉬우시게 이렇게 잡을게요. 그립, 왼쪽 그립만 싹 잡고 싹 당겨 오면 어때요? 왼손이 먼저죠. 이렇게 치시면은 헤드보다 손이 나가니까 왼쪽으로 터질 확률이 없는 거예요. 아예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왼쪽에 뭐 페이드면은, 왼쪽이 해저드면은 왼쪽 끝선에 잡아놓고 당기면은 무조건 왼쪽으로는 안 가는 거죠. 그런데 헤드를 먼저 보내는 걸 하게 되면은 보세요. 헤드를 먼저 보내는 걸 하게 되면은 이렇게, 네, 이렇게 할 공산이 되게 큰 거죠. 왜냐하면은 얘는 가만히 있고, 얘는 가만히 있고 얘를 보내니까, 네, 이렇게 표현해 드리면 아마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터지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얘 헤드를 놔두고 얘 그립 쪽을 갖고 와 볼게요. 갖고 와 볼게요. 갖고 와 볼게요. 네, 갖고 와 볼게요. 네, 갖고 오면은 이렇게 헤드가 뒤따라오면서 치게 되어요. 그러면 왼쪽이 이제 막힌 거죠. 그러면 공을 세게 쳐볼 수도 있는 거죠. 터지면은 터지는 건 세게 칠 수가 없으니까 항상 이렇게, 네, 뭐 적당히 이렇게 하려고 해요. 그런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헤드는 일단 두고 얘를 끄집어서 강하게 치면은 왼쪽으로 훅 서고 터지지가 않는 거예요. 푸시는 조금 푸시는 날 수 있더라도. 그죠? 그러면 제가 좀 강하게 한번 과하게 표현을 해볼게요. 6번 아이언인데, 그럼 오히려 페이드가 나거나 아니면 완전 직진이 가는 거죠. 네, 지금 완전히 살짝 페이드 났어. 폴대. 첫 번째 폴대 쪽으로 갔었죠. 그죠? 이거는 완전히 직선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왼쪽을 막아둬야 훅이, 예, 안 나는 거죠. 그래서 절대 얘를 보내려는 컨셉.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원래 골프를 잘 치는 샷 컨셉으로 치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얻어 걸리기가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이 컨셉이 바뀌어야 그 다음이 연습이 되고, 연습이 되어야 실전에 적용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백스윙을 하게 되면은 얘를 치러 공으로 치러 보내는 게 아니라 얘를 당겨 온다는 걸 하셔야 돼요. 그래야 훅이 방지가 되고 이쁜 페이드가 나거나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네, 요것도 끝에 탁 가서 페이드로 나가고 있죠. 다시 한번 당겨 볼게요. 보세요. 이거는 훅이 걸리지가 않죠. 왼쪽 살짝 푸시성으로 가고 있죠. 요것도 끝에 가서 살짝 페이드. 그죠? 그래서 당겨오는 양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결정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요.
거의 일정하게 페이드가 걸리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다른 거 뭐 특별한 걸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단 하나 샷 컨셉을 바꾸기만 하면 돼요. 최초 해야 될 건 샷에 대한 컨셉을 바뀌는 거죠. 헤드가 가서 치는 게 아니고, 헤드가 가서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백스윙에서 헤드가 가서 치는 게 아니고 그립이, 왼손 그립이 당겨서 치는 거다. 이런 컨셉으로 바뀌시고 연습할 때 작은 백스윙 크기에서 공이 이렇게 똑바로 갈 줄 알게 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작은 백스윙에서 보통 이렇게 왼쪽으로 한없이 볼이 가는 이유는 임팩을 손목으로 하려고 되게 손목을 써서 하려고 해요. 이렇게 탁. 왜냐? 하도 들었던 게 헤드를 떨어뜨려라, 채를 떨어뜨려라고 하니 들고 떨어뜨리면서 손목을 딱 쓰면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에서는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물론 조금 더 높이는 올라가겠죠. 요 정도 높이에서 네, 이렇게 앞으로 가게 칠 수 있어야 돼요. 살짝 들고 이렇게. 예. 이거는 그립만 당겨와서 그런 거예요. 여기서 그립이 당겨와지니까 물론 몸에 턴은 들어가요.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런데 손목을 돌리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임팩트의 채가 이렇게 있느냐, 이렇게 있느냐, 아니면 이렇게 있느냐 차이가 되는 거예요. 뭐가 좋다 나쁘다는 걸 떠나서 훅을, 샷 컨셉이, 훅을 방지하는 샷 컨셉이 되려면은 이렇게 연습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기간이 지나면은 조금 더 높이 들어보는 거예요. 예. 별로 풀스윙과 다르지 않을 정도로 거리는 나가고 있어요. 살짝만 들어서, 네, 이렇게 아주 살짝만 들었는데, 네, 아주 살짝만 든 것 같아요. 그죠? 네, 대부분 그냥 잘 가죠. 살짝만, 네, 살짝만 들었어요. 그런데 살짝만 들고 손목을 돌리는 컨셉이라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샷 컨셉을 바꾸셨는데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게 정상이라고 할 수 없지만 손목을 쓰시던 분들인데는 이게 아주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공이 똑바로 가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작은 스윙에서 똑바로 갈 수 있다면은 이렇게, 그러면 큰 스윙도 훅이 없는 거예요. 큰 스윙도, 그죠?
완전히 그냥 이쁜 페이드, 아주 위에서 싹 조금만 도는 페이드죠. 그래서 결국에는 헤드가 손목을 임팩트 때 앞질러 가지 않는 이런 게 안 되려면 샷 컨셉 자체가 얘가 먼저 오는 게 되어야 돼요. 얘가 가서 하는 게 아니고, 과하게 표현하면 이런 거죠. 이렇게 헤드가 가려는 거예요. 왜냐하면 헤드를 위에서부터 보내려고 하니까 과하게 표현하면 그런 거죠. 이렇게 공은 거의 똑바로 갔어요. 근데 보기 좀 불편하시죠? 많이 보셨던 거니까 다시 한번요. 많이 보셨던 거. 네, 공은 똑바로 잘 갔어요. 근데 제가 뻘떡 일어나기도 하고 좀 옆에서 보기 좀 불편하죠. 그런데 그냥 가만히, 네, 그립 쪽만 갖고 왔는데 그냥 편안하게 가요. 일어나지도 않잖아요. 그죠? 그냥 턴도 별로 없이 팔로만 갖고 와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건 또 훅을 완전히 빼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얘를 핵심 요지는 샷 컨셉이 바뀌는 거예요. 얘로 치러 가는 게 아니라 얘로 데리고 오면 고요하게 멀리 치면서도 훅이 방지가 되는 거예요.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